네, 이십이 번 글의 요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요지 같은 경우에도 시간을 많이 지체하면 안 되는 문제 중에 하나죠. 그러면 조금 빠르게 풀어볼게요. 왜냐면 이 문장이 어려운 문장이 없었어요. 문제 푸실 때 되게 빨리 푸셨죠? 여러분들도? 빨리 푸셔야 돼요. 속도를 이런 문제에서 줄이는 것이 계속 얘기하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일일이 해석하지 않으셔도 돼요. Recording an interview, 인터뷰할 때 recording 하는 거, 녹음하는 거는 뭐 편해. 그리고 뭐 좋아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쭉 넘어가세요. But using a recorder has some disadvantage. 언제나 최고의 솔루션은 아니야. 그러면 최고의 솔루션은 뭔데? 자기가 제안을 할 것 같지 않아요? 조금? 문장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 recording 하는 게 되게 좋을 수 있는데 언제나 좋은 건 아니야. 그래서 가볼게요. 여기 can be time consuming. 안 좋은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가 빠듯한 데드라인이 있었을 때 되게 시간이 많이 쓰여서 녹음을 하면은 되게 안 좋아. 어, selected quote, quote? 어떻게 발음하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인용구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용구, 그 녹음된 파일에서 내가 쓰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런 되게 단점을 얘기하고 있어요. It is often more efficient. 더 효과적일 수 있어. Develop the technique. 뭐가 효과적이야? 기술을 develop 하는 게 효과적이야. 그러니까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겠죠. 더 효과적이라는 거. 그게 이 괄호가 넘어뛰고 of selective note taking. 아, 선별적 note taking이라는 기술을 개발하는 게 더 효율적이야. 그게 this고 이것이 어, key answer from an interview. 인터뷰할 때 되게 key point가 되는 것들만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적는 건가 봐요. 그게 선별적이니까. 또 이것은 sensible to take down more than you think you need, but try to get into the habit of editing out the material you're not going to need as the interview proceeds. 인터뷰할 때 필요하고 필요 없는 거 그냥 체크하면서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야, 녹음할 때 그렇게 녹음을 해가지고 인터뷰할 때 시간을 빠듯한 데드라인 다가왔을 때 시간을 많이 쓰지 말고 너 선별적인 note taking을 방식을 개발해. 그게 더 효율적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보면은 녹음보다 선별적 필기가 더 효율적인 인터뷰 기록 방식이다. 녹음이 좋을 수 있는데 사실상 안 좋은 단점이 있어. 그래서 note taking, 선별적 note taking이라는 기술을 개발해. 이게 이 글의 구조입니다. 네. 이렇게 다 안 읽으시고 중요한 부분 여기까지 읽으시면 바로 답을 체크해 주시면 돼요. 문제 풀 때는. 네, 이렇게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가는 구문이 있었을 경우에는 사전으로 체크해 보시고 여러 번 읽어서 익숙하게 해보세요. 네. 그리고 인용구라는 이 단어 많이 나오니까 생각을 한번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